고부 교차로에 도착하여서 지금 여기서 각자 분산되어 가지고 활동하는 걸로 계산하고 있습니다.
같이 다니는 거. 아주 어렵더라 저기 사람은.
진정 1-2, 1-3, 1- 신상이?
네, 신상이. 이게 다 여기에요. 요렇게 해서 다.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가 다 세 가지 동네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.
저쪽으로?
저쪽 공중부대 이쪽으로 다. 예?
그러니까 몇 분이?
거기 한 팀, 거기 한 두 분.
사람?
둘이서 어떻게 셋이 가야지.
둘이 한 분 넣어봐요, 둘이. 셋이면 셋이고 해도.
차가 지금 몇 대 없는데.
차가 몇 대지?
저기 후보님 차 저기 있고.
그 후보님은 따로 돌아다니고, 한 통 줄 거야, 내가. 한 동네 줄 거야.
그래?
예.
시내하고 후보님이 시내하고 여길 댕이라고요.
이 시내하고 일쪽 양천 정자 봉생 사기를 다니라고 그래요.
거기 댕이라고. 그 누님이 유동네 댕이고 우리는 또 저기가 여기 주호식 아저씨하고 나 같이 가고 그러고.
예, 유동네 셋이 다니고, 여기 신송, 장효, 초록시. 여기가 이쪽이가 이렇게 해서 고속도로 밑으로
여기 강영장님 있어.
나도 거기
산 밑으로가 이렇게가 다 신송리, 장효리, 초록일일이, 용안리야.
그렇다. 여기 그럼 우리 요 네 명 그냥 가. 언니, 아, 요렇게 이복순 언니하고 4명 갈 테니까 이원 씨하고 같이 저쪽으로 가서 해.
예. 예, 예, 예. 명함 갖고 가요.
아, 명함 줘.
명함.
여기 다 있어.
예, 명함.
줘.
자, 여기가
오토바이?
집결지입니다. 집결지. 여기서 이제 분산돼 가지고 조를 짜 가지고 2명 내지 3명씩 조를 짜 가지고 각 마을마다 돌면서 선거운동 유세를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아, 명함 내가 꺼내. 봤어, 나는.
왜 깨지면 줘?
야, 명함.
후보님 따라가고, 후보님하고, 후보님이
거기 목사님하고 셋이. 목사님하고, 예, 사람하고.
어. 같이 가가지고, 영장님 같이 가, 그렇게. 그렇게 같이 가고, 저기,
네 분이.
그럼 동네를 가르쳐줘야지.
4명.
동네를. 시내하고
그럼 후보님한테 말씀드려.
아까 거기 어디요? 예, 후보님은 이거 받았어요? 그거 갖고 돼?
우리 다, 그거 가서 갖고 들었잖아.
아, 각자? 이거 조금 남은 거 다 놓고 모자
후보님이 여기 댕이시래요. 시내하고 양천 정자 봉생.
사기리 가다. 예, 시내하고요. 예, 그럼 우리가 나머지 분들이 신송, 장효, 초록리가 이쪽 도로로 이쪽 편으로 싹 주실 테니까 다 밑에서부터. 예, 예. 아시죠? 예, 예.
예. 저기 저 이 도로에서 저 밑에 쪽으로 해요. 그러니까
한 차로.
저 문화마을인가 거기서부터 저 밑에 쪽으로 싹 다 저 밑각 해변에 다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
또 밑으로 막.
예, 예, 저 밑으로, 예, 쫙, 쫙, 바닷가 바닥.
예.
예.
국물이요.
그렇게 예, 잘했어요. 우리 목사님도 오늘 고생좀 하셔가지고. 그러지 마세요. 예, 가세요. 그래갖고 차 갖고 이렇게 가다가 사람 있는지 뭐 이렇게 좀 골목길로 구석 좀 더 다녀봐요. 손길로 들어갔다 나왔다 또 거기 그래서 사람을 또 만나면 거기만 또 다 진짜로 지금 보이면은 줘요. 집 아니면 내가 또 차 밖에서
오토바이
같이 붙여. 예, 붙어라.
노이트처럼.
자, 출발하세요. 차 붙어라.
어떻게
언니 이거랑 바꿔.
자, 우리는 차 타고 이렇게
바꿔라고? 이거 하나 어떻게 했어?
할 거예요.
하나야 하나 이거. 아, 그거 하나야?
나 어디 가?
아, 여기도 있어요.
네.
아, 이거 달라.
조식 아저씨 차 타고 가야 돼. 들어갔어. 거기 그 차는 그거 아니, 조식 아저씨 차 타야 돼.
어디가 됐지?
아니야. 여기 우리 네 명 가면 됐어.
아, 네 명?
하나 더 있는데. 우리 세 명 가는 거야.
아무거나 뭐.
그러면 몇 팀이 나눠지는 거야? 예?
강인장이는
여기하고 여기하고
여기 남자들이 잘한대.
그러면
세 팀으로.
두 팀.
우리는 남자끼리 돌래요.
유튜브 난 유튜브 이름 따라가.
남자끼리. 난 여자애랑 같이 갔다.
유튜브. No, no, no요? 그럼 우리가 같이. 그러면 우리가 자 밑에 장열이 이쪽도 올라가면서 밑으로 딱 훔쳐 내려가자.
마누라도 내 친구지. 뭘 밤에 너도 그렇지? 나도 그래, 마. <laughs>
다 합시다.
너도 나 보면 기분 나쁘지? 나도 너 보면 진짜 걸려봐서.
자, 출발합니다.
안으로 들어갈 수 있네?
자, 출발할 거예요.
아이, 알았어요.